지금까지 정신작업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를 했었죠. 이제부터는 서서히 내면아이에 대한 것을 정의를 내릴까 합니다. 우리 영화에 대해서 계속 보고 있죠. 그러면 치유적 수단으로서 영화를 한번 볼까요? 이번 차시에서는 내면 아이에 대한 이야기를 주로 할까 합니다. 우리는 알게 모르게 누군가로부터 상처를 받게 됩니다. 이번 차시의 내용에서는 어린 시절과 밀접하게 관련된 상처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내면 아이와 내면 부모를 살펴보고 상처의 치유에 대한 해답을 구해보기로 합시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상처를 받게 되는 어린 시절에 받았던 상처는 어른이 되어서도 대인관계나 사회생활을 영위하는 데 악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반드시 치유가 필요합니다. 어린 시절의 과거를 우리는 내면 아이라 하고, 어린 시절부터 내 안에 존재하는 아이를 내면 아이라고 정의 내릴 수 있습니다. 내면 아이가 무엇이라고요? 어린 시절부터 내 안에 성장하지 못하고 존재하고 있는 아이를 내면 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인 시기에도 내면 부모가 우리가 부모가 될 수가 있죠. 우리 안에 내재하고 있는 내면 아이의 초기의 고통스러운 감정을 알고 수용하게 된다면 변화가 가능하게 됩니다. 그렇지 않을 경우는 우리 안에 있는 내면 아이가 계속해서 울고 성장하기를 바랍니다. 과연 여러분들은 내면 아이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여러분 안에 내면 아이는 지금도 웃고 있습니까? 아니면 울고 있습니까? 유년의 상처는 기억 저 아래 깊은 곳에 파묻혀서 의식의 수면에 쉽게 떠오르지 않습니다. 우리가 프로이드 공부를 할 때 무의식이라는 세계를 이야기를 했었죠.
우리가 무의식에 대해서 깊이 생각해 보고 내 안에 내면 아이가 어떤 상처를 받았고 어떤 사랑을 필요로 하는지 깊이 이해할 필요가 있겠죠. 그러므로 우리는 상담이나 독서 치료, 언어 치료, 미술 치료, 음악 치료, 영화 치료 등 다양한 방법을 통해 내면의 상처를 직면하고 치유하는 방법을 연구해야 됩니다. 현대에는 많은 상담자들이 영화를 하나의 상담 기법으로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영화가 오락적 기능일 뿐만 아니라 상담에 사용되면서 치유적인 기능도 담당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면대면 수업이 아니었기 때문에 영화를 같이 많이 못 봐서 죄송합니다. 여러분들이 명상에 관련된 영화라는 것은 한 번쯤 리틀 포레스트, 작은 숲이라는 한국 영화를 보면서 과연 우리가 명상의 시간이 얼마나 필요한지 알 수 있게 될 겁니다. 관객들은 영화 속에 등장하는 인물을 롤 모델로 삼아 자신의 욕망이나 욕구를 투사하곤 하기 때문입니다. 관객의 내포적 주체가 등장인물이나 사건에 자신의 감정이입과 투사가 가능하게 되듯이 영화 속 주인공과 감정적으로 동일시되어 자신을 바라볼 수 있는 거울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등장인물을 통해 자신의 무의식 속에 숨어 오랫동안 억압되었던 내면을 볼 수 있도록 신뢰적 분위기를 주는 상담자 역할을 담당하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영화는 단순한 오락적 행위를 넘어 치유의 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상처받은 내면 아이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까요? 내면 아이의 개념은 학자들이 어떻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한번 바라볼까요? 내면 아이는 성인 아이라는 말과 개념적으로 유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휴 미실디아는 과거에 머무는 성인 아이에 대하여 내재된 과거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면하고 내 안에 있는 과거의 어린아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내면 아이는 어릴 때 충분한 사랑을 받지 못하면 과거의 내재아가 지금 우리 속에 성인 아이로 남아있는 것을 말합니다. 아이라면 성숙을 해야 되겠죠. 과연 우리는 우리 안에 있는 아이를 성숙시키고 있는 건지 아니면 방치한 채 내버려 두고 있는지 깊이 생각해 봐야 합니다. 내면 아이가 성숙하지 못한 성인은 여전히 아이 상태에 머물며 그의 감정과 행동 등 많은 부분이 유년기의 흔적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우리의 기억이나 잠재의식 속에 과거의 사건에 반응하여 여전히 반작용으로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로 인해 성인에게서도 소아적 반응의 결과가 나타납니다. 이를테면 고독감, 불안감, 성적인 장애, 암울함, 두려움, 부부간의 불화, 성공을 갈망하는 집착 등을 들 수 있습니다. 존 브래드쇼는 칼 융의 원형론을 이용해 내면 아이의 개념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존 브래드쇼는 내면 아이를 두 개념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경이로운 내면 아이와 둘째는 상처 입은 내면 아이입니다. 융은 타고난 모습 그대로의 아이를 가리켜 놀라운 아이라고 불렀습니다. 이 인용은 존 브래드쇼, 오재은이 역한 책 가족이라는 책에서 학치사 출판 77페이지에서 인용을 했습니다. 우리가 자신의 상처받은 내면 아이를 발견하고 그 아이를 잘 보살피고 양육하게 될 때 그들 안에 감추어져 있는 훌륭한 선천적인 아이의 창조적인 힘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러한 통합이 내면에서 이루어진다면 내면 아이로부터 새로운 재생과 원기의 자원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 내면 아이의 치유의 필요성에 대해서 한번 우리 살펴볼까요?
사람은 누구나 마음속에 내면의 상처를 가지고 살아갑니다. 내면의 트라우마를 치유하지 않고 그대로 남겨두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 자신의 정체성을 발견하지 못하고 자존심을 회복하는 데 상당한 어려움을 겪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육체나 정신적 경험이 기억에 남아 회상이라는 수단을 통해 과거의 아픈 기억들이 되살아날 수 있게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가 그런 것이 있었죠. 과거의 상처들이 계속해서 떠오르기 때문에 우리는 그런 기억이 떠오를 때 회피할 수도 있고 방어 기제를 내세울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뇌 속에 깊이 각인된 끔찍한 사고나 충격적인 경험들은 평생 트라우마로 남게 되므로 고통스러운 기억의 치유는 내적 성장이나 대인관계의 새로운 정립의 필수 불가결한 요건이 되고 있습니다. 데이비드 시멘즈는 이렇게 인용하고 있습니다. 상처로 얼룩진 기억들의 실체 비극은 단순히 옛날을 기억하며 느끼는 강한 고통이나 과거의 경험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느끼는 짓눌림이 아니다. 그것은 이런 고통과 짓눌림 때문에 현재 나의 생활 속에서 상황에 올바로 적응하는 것과 사람들과의 대인관계를 올바로 배우지 못하고 결국 비틀어진 우리의 인격 패턴, 즉 자연스러운 생활 방식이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고통이 너무 심할 경우 무의식 속에 묻어버리거나 기억을 차단하려고 노력합니다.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처럼 회피한다는 것이겠죠. 또한 고통스러운 경험이나 잊고 싶은 고통을 기억 속에 묻어두고 마치 아무 일이 없었던 것처럼 자신의 과거를 묻고 살기도 합니다. 하지만 가끔 그런 고통들이 떠오를 때면 자신도 어쩔 줄 몰라 무기력해지거나 심한 고통을 동반한 우울증에 빠지기도 됩니다. 과거의 상처 때문에 우울증에 빠질 수 있다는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물리적 상처를 받았을 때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듯 정신적 트라우마로 영혼의 상처를 받게 되었다면 이런 치유도 필수적인 것입니다. 정신적인 아픔은 육체적인 아픔도 수반하게 되고 스트레스로 인하여 우울증을 동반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 우리의 곪은 상처를 치유하지 않고 방치한다면 그것은 자신뿐만 아니라 타인과의 관계를 맺는데 지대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내면 아이가 트라우마로 깊은 상처를 받아 성숙하지 못할 경우에 성인이 돼서도 그 내면의 어린아이가 존재하게 되는데, 다시 한번 이를 내면 아이라 정의내릴 수 있습니다. 어린 시절에 아이로서 당연히 받아보았어야 할 신뢰와 안전한 환경, 사랑과 관심을 제대로 받지 못하고 상처 입은 내면 아이를 가슴에 품은 채 성장한 사람은 성인 아이로 살아갑니다. 결국은 성인 아이라는 것은 내 안에 내면 아이가 성숙하지 못하고 상처를 받아서 아파한다는 뜻이겠죠. 우리의 무의식 속에 저장되거나 억압된 기억들은 살아가면서 수면 위로 떠오르게 됩니다. 어린 시절에 사랑받지 못하거나 폭력적인 가정에 자란 아이는 그것이 하나의 트라우마로 작용해 대인관계에서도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상처받은 내면 아이는 진정한 자기에 대한 의식이 없기 때문에 타인과의 관계 속에서 친밀감을 경험하지 못하게 됩니다. 부모가 아이들의 감정이나 욕구, 바람이 무엇인지 알아주지 못한다면 그것은 곧 부모가 아이의 진정한 자아를 거부하는 것입니다. 어린 시절에 자신이 타인에게 제대로 받아들여지지 못했을 때 자신을 가치 없는 존재나 패배자로 인식하며 평생을 살 수 있게 됩니다. 이런 아이들은 자존감이 부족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쉽게 다가가지 못합니다. 타인들이 다가와도 방어벽을 쌓고 거리를 두고 쉽게 친밀해지기가 어렵습니다. 굿윌 헌팅에서 윌 헌팅이 얼마나 방어기지를 쌓고 사는지 알 수 있겠죠. 거의 영화 전반부부터 후반부까지 거의 타인과의 관계에서 자기 자신을 오픈하지 못하고 자신을 완전히 내어주지 못하고 항상 방어를 짓고 방어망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죠. 그런 모습들이 우리 안에도 존재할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나이가 들었다고 또 나이를 먹었다고 해서 사람들이 무조건 성숙해지는 것은 아닙니다. 사람에 따라 어린이 상태로 머무르거나 어린이와 같은 유치한 행동으로 타인과 심각한 불협화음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저 역시 그런 경험이 아주 많습니다. 우리의 성숙을 방해하는 어떤 문제들은 무의식 안에 깊이 숨겨져 있는 억압된 감정에서 기인될 수 있습니다. 결국은 억압된 감정들을 우리가 정신작업을 통해서 재구성하지 않는다면 계속해서 상처 속에서 머물게 되고 성장할 수 없게 됩니다. 데이빗 시멘즈는 상한 감정과 기억에 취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고통스러운 기억을 한 번도 직면하지 않았거나 그것으로부터 자유롭게 된 적이 없는 사람은 어떤 특정한 연령과 그 발달 단계에서 벗어나지 못한 채로 남게 됩니다. 우리는 고통스러운 일들을 기억 속에 꽁꽁 감춰두기도 합니다. 때로는 그것이 트라우마가 되어 타인과의 관계 형성에 어려움을 겪게 되기도 합니다. 어린 시절에 상처받은 큰 사람들은, 어린 시절에 상처받으면서 성장했던 사람들은 일이나 마약 중독, 음식 중독이나 충동적 행동에 빠질 수 있는 위험이 큽니다. 여러분들 영화 더 키드의 예를 들어보도록 합시다. 영화 더 키드의 주인공 러스는 어린 시절의 트라우마로 알코올 중독에 빠지거나 대인관계를 기피하는 모습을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이런 상처받은 내면 아이도 부모의 공감적인 경청이나 절대적 신뢰를 바탕으로 상대를 수용하게 될 때 변화가 가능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공감적 경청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죠. 여러분들 얼마나 공감을 하십니까? 다음 차시에는, 다음 강에는 공감에서 이야기를 한 번쯤 나눠볼까 합니다. 공감과 희망, 정신건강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나눠보기도 하고자 합니다. 자, 상처받은 내면 아이의 치유 방법에 대해서 한번 볼까요?
상처받은 내면 아이와 그 아이의 치유 방법을 내면 아이 알아주기와 내면 아이 성숙시키기의 과정으로 살펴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내면 아이를 치유하기 위한 하나의 방법은 현재의 문제와 관련된 기억을 찾아 회상하고 그 기억과 관련된 감정을 연상하며 그 회상된 경험과 감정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결국은 우리가 과거의 기억들을 정신 작업을 통해서 재구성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거에 내가 어떤 상처를 받았고 어떤 현실의 상태에 있었는지 그런 등등의 것을 살펴보게 된다면 이런 것들이 바로 내면의 아이 알아주기 한 모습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내면 아이를 치유하는 것은 자신의 어린 시절의 자에게로 되돌아가서 미해결된 과제들을 끝내는 작업이라고 명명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공부했던 것처럼 내면 아이의 치유의 방법은 정신 작업이 필요할 겁니다. 여러분 역시 정신 작업을 통해서 내 내면 아이를 지각하고 내면 아이를 치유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져야 될 겁니다. 여러분, 2차시 수업이 거의 끝나가는데 한번 질문을 던져볼까요? 나의 내면 아이는 지금 어떻게 하고 있나? 내면 아이는 지금 울고 있는가? 아니면 내면 아이는 내 사랑을 필요로 한가? 등등의 것들을 한번 반성해 보도록 합시다. 자, 이번 차시는 내면 아이에 대해 수업을 했습니다. 다음 차시도 계속해서 내면 아이 알아주기와 초기 감정 치유를 공부해 볼까 합니다. 감사합니다.